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원 목단아 씨랑 남자 복 없는 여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남자 복 없는 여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가 남자복이 생길 수 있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남자복 없다고 해가지고서 아, 나는 남자복 없어 이걸로 끝나면 안 되지. 어? 개선할 수 있는 방법. 그치? 그게 참 중요한 주제야. 근데 남자복 없는 사람들은 일단, 남자복이 없는 사람들은 일단 인덕도 부족하다.
그건 맞아요. 눈물 흘릴 일이 많아요.
남자복 없는 사람들은 인덕도 없다. 그래서 아우 나는 남자복 없어. 우리 이성에 대한 게 더 기억에 오래 남잖아요.
그쵸?
이성에 대한 게 기억에 더 오래 남아서 나는 남자복이 없다. 이렇게 단정 짓는 거거든. 근데 인덕이 부족하다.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옳은 질문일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남자복 없는 사람은 있지? 야, 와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 제가 나이가 이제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이제 어디 가서 물어보면 늦게 결혼하래요.
네.
늦게 결혼하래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나이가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이제는 괜찮겠죠? 그렇게 물어보거든요.
선생님, 그 늦게라는 거는 어느 정도가 늦게일까요?
그쵸?
네.
예. 보통들 다 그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이거 절망적인 얘기인데 그래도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알고 있어야 되는 거 기 때문에 내가 그냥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네. 네. 말씀해 주세요.
남자 복이 없는 건 그냥 없는 거야.
그냥 제가 참고 인내하고 살아요?
응? 남자 복이 없는 건 없는 거야. 내가 이 사람 때문에, 이 남자 때문에 내가 이런 게 아니야. 내 거 뜯어먹고 살던 남자는 있지, 딴 데 가서도 또 그렇게 뜯어먹고 산다.
아, 그럼 선생님, 제가 문제가 아니라 그 상대방이 문제일 수도 있는 거네요?
그 남자는 그렇게 하고서 사는 팔자인 거야.
아,
근데 나는 이 사람 아니었어도 딴 사람이 왔어도, 딴 사람이 왔어도, 딴 사람이 있었다 하더라도 나는 그거 겪고 지나갔어야지 된다라는 거지.
네.
그런데 아우 내 팔자는 그래 하고서 끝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억지로라도 내가 그동안에 이 남자한테 대했던 나의 방식 있지. 그걸 변화시켜 어려워요.
내가 해왔던, 남자한테 대해왔던 그 방식을, 이게 답인데 이건 무슨 구식은 뭐고도 아니야. 이건 그 차원이 아니야. 그게 답인데 이 타고난 이 기질, 나의 기질, 응, 그걸 바꾼다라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살다 보면 있지, 운이 그래도 좋게 흐르는 시기가 있어요.
네.
좋게 운이 흐르는 시기가 있는데 그럴 때 만나줘야 돼.
아,
그럴 때 인덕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가지고서 매번 나한테 나를 불리하게 만드는 사람이 만나지는 거 아니거든. 분명히 나의 운이 좋게 흐르는 시기가 분명히 있어.
근데 선생님, 저희 일반인들은 그 운의 흐름을 잘 모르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르지. 모르지. 내 스스로가 근데 아는 건 딱 있어. 우리 사람들, 아우, 나는 진짜 도대체 왜 이래? 아, 나는 왜 이렇게 되는 게 없어? 아, 나는 남자를 만나도 왜 맨날 이런 사람만 만나? 아, 남들은 잘 도와주는 사람도, 자기한테 잘하는 사람들도 잘 만난다는데 나는 왜 이러지? 내 팔자가 알잖아.
그쵸?
그런 사람들은 있지, 내 좋은 시기를 놓치지 않을 수 있게. 아, 내가 자꾸 얘기하잖아. 1년 운세는 봐야 된다고.
일단은 1년 운세를 보는 게 팁이네요. 우리 일반인들은.
무조건이야.
네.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1년 운세를 봐가지고 내가 무슨 구타를 하는 거야? 1년 운세를 봐서, 응, 내가 올해 운이 좋게 흐른다. 이럴 때 만나지는 이 인연은 잡아야지. 그거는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인연이 그런 때가 와. 그때는 놓치면 안 돼. 그런 사람들은 특히나, 그런 사람 특히나 그런 때를 놓치면 안 돼. 시기, 시기. 내가 힘들게 살아왔다, 힘든 사람이다. 이 사람들은 시기. 나한테 그나마 좋게 오는 그 시기 절대 놓쳐서는 안 되거든. 아, 목말라.
선생님, 우리 일반인들은 혹시 내가 운이 이렇게 들어왔다라는 거를 느낌이나 이렇게 꿈으로도 알 수 있을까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꿈을 꾸거든요.
네.
근데 일반인들은 보편적으로 꾸는 그 예지몽이라는 걸 보편적으로 꾸지는 않을 거예요.
네.
뭐 이렇게 약간 조상하고 또 인연, 끈이 이렇게 끈질긴 그런 사람들은 특히나 이렇게 예지몽이라는 게 있잖아.
그쵸.
그럼 내 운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느낄 수 있지만 일반인들은 그걸 느끼기가 쉽지는 않거든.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1년에 한 번씩?
일단 상담은 필수.
네. 상담은 필수?
상담은 필수야.
네.
그리고 일단 얼굴에 기운이 화색이 돌아요.
네.
얼굴에 화색이 돌고 눈이 총명해지고, 그거는 내가 이렇게 뭐가 볼 때 시력이 나빴던 게 뭐 시력이 좋아진 이게 아니고 남들이 볼 때 내 눈에 총기가 생겨.
네. 네. 눈이 반짝반짝해진다는 거죠? 네.
그렇지. 총기가 생겨. 그럴 때는 그래도 내 기운이 상향선을 타고 있구나 라고 일반인들은 한 번쯤 감지를 해야지. 그래서 뭐 유튜브 같은 데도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쵸, 많이 나오죠.
무슨 근데 나는 잘 모르겠어. 하지만 나의 경험상 그것도 근데 내가 신기가 있었던 사람이었어서 그랬는지 모르는데 보면은 보여. 보면은 보여. 근데 우리 선생님은 예, 반짝반짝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생님 반짝반짝 하셔요.
선생님, 저도 좋은 짝이 있을까요?
앞으로. 지금은 아니에요. 근데 나를 도와줄 사람은 있어요. 나를 도와줄 사람 있어요.
곧 생길까요?
네, 곧 아니에요. 네, 곧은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근데 나 도와주고서 나 짐도 들어주고서 막 그러는 사람 생겨. 내 짐 막 들어준대. 응.
감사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남자복 없는 여자는 혹시 팁이라면 옷차림이나 헤어스타일이나 화장하는 거를 조금 어떻게 하면 좀 우리가 개운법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남자복 없는 분들
네.
남일 같지가 않아. <laughs> 이런 사람들은
네.
필히 해야 되는 건 있지. 중매가 좋아.
아, 소개팅. 네.
중매가 좋아. 소개팅 그래.
네.
소개팅. 그것도 가까운 사람들. 근데 또 이런 사람들이 또 말은 안 들어요.
맞아요. 고집이 세요.
한 번 씌이면은 있지. 한 번 씌이면은 물불을 안 가리잖아. 아, 그러니까 남 탓할 게 없다니까.
네.
남 탓할 게 없다니까.
<laughs>
주변의 소개, 중매, 그거 첫째 권장해드리고요.
네.
그래도 내가 이 사람이 좋다. 그러면은 비법은 딴 거 없어. 비법은 딴 거 없고 이런 사람들은 있잖아. 주위 말을 들어야 돼. 남자에 대해서만큼은.
네, 알겠습니다.
남자에 대해서만큼은 주위 말을 들어야 돼. 야, 이거 돈도 안 들이고서 비법 받는다. 이거는 진짜 이건 답이야.
애기씨, 제가 사탕 드릴게요.
전 사탕 아니에요.
네.
전 사탕 아니에요.
뭐 드릴까요?
저는 초콜릿이에요.
알겠습니다.
야, 남자복이 없으신 분들 개운법 정말 내가 돈 안 들이는 거 방법이다. 이분들은 진짜 그 문제만큼은 다른 사람 말 들어야 돼. 어? 우리 주위에 있잖아. 이 사람이 나한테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이다. 아니다. 우리가 그거는 알잖아.
그쵸.
그치? 말 들어야 돼. 응?
알겠습니다.
깊어지기 전에.
네. 지금까지 수원의 목단아 씨가 남자 복 없는 여자에 대해서 좋은 말씀 해주셨거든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